금전, 돈이 전부인 사주. 없거나 떨어져가 있거나 갔거나 저거에 끝나요.
보이십니까?
여기서 끝났는데 끝나, 이대로 끝나요.
이걸로 그냥 끝나시는 끝나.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반가워요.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오늘도 좀 이슈되는 인물을 가지고 오긴 했습니다.
네. 네.
일단은 한 분의 사주를 먼저 불러드리고 이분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좀 보이시는 대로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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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주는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칠일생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음. 육십오 년. 사주를 적으니까 여기는 돈이 많다.
음.
돈이 많은 게 아니고 돈이 전부로 나오네요. 돈이 앞장선다고. 모든 분들이 사주를 그냥 세다 하면은 뭐가 센지 모르잖아요.
그렇지.
제가 이게 유월 칠일을 음력 양력을 제가 다 볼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다 보는데 이분은 지금 육십오 년생, 이거는 뱀띠입니다. 뱀띠 지금 오십아홉 세예요. 이 사람 성깔도 좀 있긴 있습니다. 있는데 유월 칠일생을 제가 이거 숫자를 갖다가 한글 말로 얘기해 줄게요.
네네.
예, 그렇게 이게 보는 분들이 쉽게 보게끔. 자기 자신이 완전체가 금전입니다. 이 사람은 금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력 양력 다 봅니다. 중심이 돈입니다. 또 유월 칠일을 내가 한국, 한국말로 한글로 표현하자면은 숫자가 유월 칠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유월 칠일을 모든 사람들이, 국민들이 좀 보는 이제 시청자들이 보고 좀 이해를 좀 그렇게 알아먹게끔 좀 쉽게끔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뭐 시다가 뭐가 신지도 모르니까. 이분은 중심이 돈입니다. 이 사람 사주는. 그리고 신적인 존재가 행운이에요. 신적인 존재가 행운. 그리고 모든 게, 모든 것이 금전, 돈이 전부인 사주.
이 사람 말로 표현했는 사주입니다. 이분이. 그러면 이분은 전부 다 돈에 관련돼 있잖아요. 사주예요. 음력 양력 다 보니까 이런 사주는 자기가 사주가 이렇게 태어났기 때문에 돈에 욕심이 있고 집착이 심해요. 예. 집착이 심한데 이런 사주 같으면은 돈에 대한 집착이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 돈에 대한 예, 유월 칠일 양력 음력을 제가 다 보니까 말로 표현했잖아요.
결국은 돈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는 그런. 네네.
내 완전체가 금전. 내 이, 내, 내 타고, 타고난 거 완전체가 금전. 그 돈을 깔고 있다는 뜻이죠.
돈을 많고 적고를 떠나서 그냥 자기 자신이 그냥 금전인 사주.
그런 사주를 타고났어요.
아,
예. 돈을 하늘에서 떨어져가 이게 방석을 깔고 있는 그 형태가 아니고, 이런 분들은 어떻게 쓰건 어떻게 하든 방법이든 간에 돈을 지어야 됩니다. 자기가. 그리고 직성이 풀린다고. 돈이 완전체라고 사주가. 유월 칠일이 무슨 뜻인지 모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글로 이렇게 오늘, 오늘 공부를 좀 하시네요. 그리고 중심이 또 돈이고 신적인 존재가 행운. 그러면 이 사람은 신기도 좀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그리고 모든 게 금전이 전부인 사주입니다. 그러면 이분이 요래 정도 되면 돈에 대한 집착, 집착이 있어야지, 돈 욕심이 있어야지. 방석에 뭐 돈을 깔고 있든지 어떻게 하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요분 사주 자체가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는 분명히 문제가 있을 겁니다. 돈에 대한 문제. 돈에 대한 문제. 돈에 대한 문제가 생기고 어디서 동서남북에서 생기든 어디든, 어디든, 어디든지 돈에 대한 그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분, 이분 자체가 사주가 이랬기 때문에 돈이, 돈, 돈벌레가 돈을 이렇게 돈만 파먹고 있잖아요.
네네.
쌀벌레는 쌀만 먹고 딴 건 안 먹는다고. 금덩이를 줘도 금덩어리야 뭔지도 모르고 그냥 차보라. 그냥 돈만, 나는 쌀만 먹을란다. 이게 쌀벌레잖아요. 근데 이 사람, 이분이 사주 자체가 그래요. 지금 한글로 제가 이게 말을 쉽게 얘기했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돈의 문제가 분명히 생깁니다. 생기고.
돈 때문에 남편하고 많이 싸우는데.
아, 남편분하고도 별로 안 좋고.
예, 돈 문제로.
음.
돈 문제로. 이 돈에 대한 집착 같으면, 이 정도 돈에 대한 집착 같으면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슨 짓을 다 합니다. 남편하고 싸웠어요. 남편하고 싸웠어요. 싸우고 뭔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싸우고 싸우고 뭐 집어 던지고 날 던지고 뭐 무슨 심하게 싸운 거.
별로 가정,
돈 때문에, 돈 때문에. 그러고 이 사람이 돈도 욕심도 많지만
가정사도 별로 화목하게 안 보이시는 겁니까?
가정사도 예, 돈 이게 뭐 이게 돈에 집착도 있지만 이 사람이 자기 뭐든지 다 소유를 해야 돼요. 남한테 안 뺏기고. 돈에 지-, 대한 집착이 이게 사주가 있는 것 같으면은 넓게 생각을 못하고 돈밖에 안 보이는 거지. 무슨 방법이든 간에 다 이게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손에 쥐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 문제로, 돈 문제로 무슨 사달이 난다 이 말이죠. 이분이.
돈에 이 정도 집착을 하는 사람이라면 뭔가 돈, 뭔가 돈에 어떤 무슨 열등감이나 이런 게 있었던 사람입니까?
제가 음력 양력을 다 봤거든요. 예. 아니, 사주 자체가 그렇다고 났어요.
사주 자체가 그렇습니까?
예, 사주 자체가. 그러고 뱀띠에 지금 아홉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무슨 문제가 생겼다 이 말입니다. 스물아홉에는 시집도 가지 말았거든. 그래 아홉수를 못 넘긴 사람 많아요. 예, 어르신들이 있죠. 젊은 사람도. 아홉수에 가는 사람들은 많아요. 아홉수, 아홉수가 삼재보다 무섭다 하는 그 말이 아홉수가 많이 무섭습니다. 근데 이분은 육십고개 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홉수에 유월 칠일 같으면은 돈에 대한 그게 문제가 분명히 생겼어요. 원래 터졌습니다. 아홉수기 때문에. 돈 문제 갖고 터진 것 같아요. 이 문제가 돈 문제 갖고 터진 것 같아요. 그러고 부부지간에도 많이 싸운 걸로 나옵니다. 많이 싸운 걸로 나와요. 무엇이 날라가고, 음, 이 보통 싸운 게 아니고 젊은 여자 하나 꼈는데, 젊은 여자.
젊은 여자가.
예, 젊은 여자가 하나 꼈어요. 근데 이분이, 남자분이 아까 내가 요거를 흔들 때는 여기 망자 뽑아내는 거라 했잖아, 그죠?
네네.
요거를 흔드니까 망자인지 뭐식인지 백 퍼센트는 잘 모르겠네. 이분이 워낙 아홉수가 너무 세서 그런가 <laughs> 내가 눌리서 그런가. 근데 요거 요게 안 그러면 이분이 뭐 가신 지가 뭐 오십 년 돼도 저는 그거를 알아내거든요. 알아내는데 근데 여기는 지금 오십아홉이잖아요.
네네.
오십아홉인데 남편이 반반인 것 같아요. 없거나 떨어져가 있거나 갔거나 저 위에.
아, 그렇게 돼야 되는 그런 분이시네요. 그러면 사주가.
네, 왜냐하면은 젊은 여자가 껴가 있고 바가지가 날라가고 숟가락 날라가고 이 심하게 쌓았다 이 말입니다. 이분은 보기는 수더분하게 생기도 자기 손 안에 안 뺏기는 그게 있습니다. 돈이 이 정도로 집착이 있는데 다른, 다른 건 더하지.
그럼 이 사주를 가지신 분이 지금 성격이 별로 뭐 원만하거나 뭐 좋아 보이진 않으신가 보네요.
이분은 내가 직접 보지를 못했으니까 사주만 보니까 그냥 사주 자체가 그래요.
음, 사주 자체가.
근데 이런 분들이 보면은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또, 또 이재명이 나올라가요. 자세히 보면은 조금 이렇게 순한 눈은 아닐 거예요. 사람 그, 금방 딱 봤을 때는 이게 순하게 보일지 몰라도 자세히 이렇게 보면 뭔가, 뭔가 조금 틀리는 면이 있을 겁니다. 특히 눈 보면은. 이재명이 눈이 보면 조금 특히 틀리거든요.
네네.
그런, 그런 거. 이분도 눈 보면 다른 건 다 빼고 눈 보면 좀 그럴 거예요. 이분은 돈이 최고입니다.
음.
예, 돈이 최고. 그 사주 자체가 그렇게 타고났어요. 아까 나, 내가 말로 표현을 했잖아. 말로. 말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제 듣는 시청자분들이 알아먹게끔 쉽게끔. 그래서 제가 오늘 뭐 조금 뭐 선생 나이인데 뭐 조금 뭘 얘기를 해드리, 해줬네요. 그냥 난 선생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가 어느 분인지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
네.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칠일생 여자분의 사주로서 더불어민주당 혁신위원회 위원장인 요즘 뉴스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김은경 혁신위원장이었습니다.
예? 김경?
김은경.
김은경?
네네.
보기에는 수덤해 보이는데 김은경 하니까 이제 알겠는데 눈매가 조그맣게 생겨도 눈매가 조금 딴 사람하고 눈매 틀려요. 오히려 눈이 큰 사람이 겁이 많고, 예, 그런 조그마한 사람들은 조금 약간 뭐 이것도 또 이재명이 엮였어요.
맞습니다. 좀 엮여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여자가 보인다 했잖아요.
네네.
요거는 제가 있는 대로 얘기 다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젊은 사람 여자가 보인다 했잖아요.
네네네.
이렇게 돈이 있으니까 남편도 돈을 쥐고 있어요. 이게 남편이 이 마누라하고 상극일 거예요. 이 사주를 모르잖아요. 저는 그냥 영감, 직감으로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디를 이렇게 뭐 접대를 하러 가면은 술도 먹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하는데 이 여자는 이 용납도 못해. 이거는 내 혼자 신점입니다. 젊은 사람이 애인이 뭐 둘 수 있는 건 있잖아, 그죠? 근데 여자가 끝까지 파헤칩니다. 그거는 냄새가 기가 기똥차게 맡아요. 돈 냄새도 잘 맡고, 남자가 바깥에서 이렇게 뭐 옷에다가 약간 아침에는 이 냄새가 안 나는데 그런 여자들은 세심하게 봐요. 냄새까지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은 여자 향 냄새 이런 거 있으면 분명히 캐냅니다. 그러니까 여분이 가신 지가 얼마 됐죠, 근데?
이천육 년도에 남편분이 사별을 하셨으니까 지금 좀 시간이 많이 됐습니다.
십팔 년도 됐네. 십팔 년도 됐네.
예.
그럼 이분보다 나이가 많, 이분은 안 봐도 압니다. 그 상극이에요, 상극. 만날 찢어보고 싼 거. 그러고 이 신랑이 여자를 안 좋아했어요. 신랑이 이 여자를 안 좋아했다고. 이 남편분이 한창 때이기 때문에 또 마누라하고 안 좋으면은 화난 김에 서방질 한다고. 바깥에 여자, 젊은 여자가 있었다고. 근데 이런 것 갖고도 많이 찢어보고 싸웠어요. 첫날 만날. 그러면은 이런 사람 여자들은 아싸리 나가서 네가 뒤져라 이런 말도 한다고 독한 말도 해요.
그 시누이가 말하는 바에 따르면 굉장히 남편한테 못하고 나쁜 마누라였다고 합니다.
어... 그럼 내 말이 맞네.
예.
내가 요거는 김은경이라 하니까 얘기를 하는데 전부 다 자기가 어 자기가 정, 정말로 확실하면은 우리 남편 부검 먼저 해주세요. 이게 먼저 해야 되잖아, 그죠? 근데 딴 사람들은 다 부검 찬성했는데 이 여자만 반대를 했다 이 말입니다. 근데 거기서 자기 자신 뛰어내린 긴지 뭐 어디 때린지 그걸 안 보이면 모르는 거죠. 그거는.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예.
근데 이 아들 자기가 마음 옳게 안 모으면은 이 아들이 세 번째 타켓이 된다고. 왜냐하면은 엄마가 옳게 이 아를 위해서 옳게 마음을 돈을 먼저 쫓지 말고 이제는 반성을 하고 그래야지 이 아들을 살리지. 안 그러면 이 아들요 신의 벌점 맞습니다. 아, 죄가 없잖아요. 스트레스로 인한 빙의도 올 수 있고 정신질환자가 될 수 있고 안 그러면 장애를 입을 수가 있다고. 안 그러면 야도 아버지 그치 자, 자, 자 아버지 그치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지. 이 사주가 너무 딱 떨어져요. 음력 양력 또 오십 원래 사달랐죠.
예, 맞습니다.
아홉 수.
네네.
그래 아홉 수를 넘기면 육십이잖아.
앞으로 이분의 정치적 그런 행보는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끝나요. 여기서 끝나는데 끝나 이대로 끝나요.
이걸로 그냥 끝나시는, 끝나는, 뻔뻔하게 지금 아직까지
돈 갖고 뭐 돈 갖고 그렇게 뭐 알아서 잘 알아서 살겠지.
너무 뻔뻔하게 잘 버티고 <laughs> 있는 사람이거든요.
아, 버티고 있어요.
<laughs> 예.
아, 못 버티고 나옵니다.
음.
딴 사람 이 사람이 안, 안 나가려고 하면 어거지로 끄잡아내요. 그 강제로 끌어냅니다. 매가지로 끌어내든지 끌어냅니다. 전부 다 이 돈입니다. 돈. 사주에 돈. 돈 빼고는 모르겠어요. 다 자식은 또 생각하고 있겠죠. 뭐. 그러니까 사주를 보니까 전반적으로 다 돈이니까 돈에서 시작해가 돈에서 이 여자는 끝납니다.
아이고, 참. 저도 알.
우리 이제 김은경이 김은경경? 은경?
김은경.
어, 이름은 이쁘네. 김은경이, 은경이. 이제 오늘 김은경이를 봤는데 돈에 인생은 전부가 아닙니다. 그러고 사람 목숨이 이렇게나 많이 가는데 자식을 위해서 마음을 바꾸십시오. 내 자식이 하나밖에 없다 하는 거는 우리 감독님한테 내가 오늘 들었는데 뭐 부부지간 사이도 안 좋고 그래도 부검 안 했다 하는 게 좀 많이 수상하고 수상한 기미가 좀 많네요. 그러니까 나는 뭐 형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조금 찝찝한 거는 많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오늘 김은경 씨는 얘기 이어서 끝낼랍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천상선녀였습니다.